쭈니 키드키드 보드파티 빵!
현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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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
와, 이거 진짜 신기하게 생겼지?
오, 뭐야? 오, 진짜 무슨 외계인 같이 생겼다. 빼리빼리빼리빼리빼.
자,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 친구들,
이런 식으로 받아줄 거야?
이 풍선을 내가 일단 여기다 넣어서 불게.
어? 아, 재밌을 것 같다.
아이고, 아, 보지 마.
불어. 왜?
이게 뭐가 웃기다 그래?
아, 너무 크게 하지 마! 너무 크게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아, 너무 무서워.
아이고, 좀 크네.
와, 나 이거 풍선으로 하는 게임 너무 무서워해. 어, 라바 얼굴 보여, 라바.
여기 있는 주사위를 굴려.
음. 어.
그럼 이가 나왔지?
어.
그러면 여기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 넣어야 돼.
어. 아.
풍선이 만약에 빵 터지잖아?
<laughs> 이거 터지는 풍선이야?
어, 완전 빵 터지는 거야.
어, 나
그래서 라바 풍선 팡이잖아.
너무 무섭다고.
<laughs> 그래서 그런 사람이 지는 게임이야.
어.
참 쉽지?
어, 너무 쉬운데 너무 무섭다. 이거 누가 먼저 하는 거야?
이거? 나이 많은 사람.
아니, 나이 적은 사람.
알았어, 내가 먼저 해볼게.
그래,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둘, 셋, 삼.
삼.
일단 하나, 하나 여기 해줘. 둘, 셋. 어, 괜찮네.
어. 둘, 아싸.
둘.
하나, 둘.
너무 얌체스.
<laughs> 얌체스.
얌체스.
아, 너무 무서워.
삼. 왜 난 맨날 삼 나오지?
아! 어! 어! 아, 너무했어!
머리가, 머리가 눌리고 있어.
아, 머리를 이렇게 눌리면 어떡해! 아, 침나!
눈이 눌리지 말고.
아, 하나 나서, 하나 나서.
아.
어, 됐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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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 다섯 개! 어.
아! 아! 잠깐만. 아!
어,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어, 어.
어, 하나 남아라, 진짜. 아, 네 개야. 아, 하지 마, 나 진짜.
어.
어, 하나.
하나, 이제 하나.
어, 이제 하나야.
준이야, 빨리.
어, 이제 하나야. 어, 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네, 검진을 해볼게. 아, 곧 터진다. 터진다. 소리 봐.
어, 둘. 셋. 어, 셋. 어, 이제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어, 아, 네 개. 아, 네 개 했어. 네 개 했어. 네 개 했어.
네.
네 개 했어, 제발. 어, 너무 무서워.
잠깐만, 이거.
어, 이제 터진다.
아, 너무 이거, 이거 너무, 너무 불안한데?
어, 나 이제 못할 것 같아. 어, 너무 무서워.
제발.
어, 나 진짜 풍선 터지는 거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안 돼.
나한테만
이야! 백 퍼센트 터진다.
검진을 좀 해보고요. 아!
맥, 맥 잡고 있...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가만.
숨도 쉬지 마세요.
아, 네.
<laughs> 아, 음, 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됐다. 이제 하나.
어, 어차피 터질 거.
이제 하나. 이제 하나.
친구들 여기 봐봐. 라바가 찌그러졌어.
어, 진짜 많이 찌그러졌다.
여기, 여기.
어, 거의 나쁘지 않아. 어,
어.
어, 어, 제발. 둘이야, 이제 둘.
아니 이제 없어.
어, 셋. 어, 어, 나 허리가 너무 아파. 너무 무서워. 아, 설마 네 개야?
넷, 넷.
아, 설마. 제발 터져, 터져줘. 어, 뭐야? 이제 하나 남았어? 어, 대박.
어, 어떻게 하지? 근데 진짜 친구들 진짜.
어, 대박. 아, 제발 그러지 마.
쭈니야 추천해줘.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제일 터질 것 같은데 어디냐?
<laughs> 그러지 말고 착한 마음.
착한 마음, 착한 마음으로 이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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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아, 근데 진짜 이건 아니야.
제발 터져.
들어가지지가 않는데?
어, 어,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잠깐.
아, 너무 무서워. 아, 나 진짜 현이야, 나 너무 무서워.
내가 터뜨릴게 친구들.
나 너무 무서워.
하나, 둘, 셋.
어. 어떡해. 어, 이거 진짜 이것 봐. 풍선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
풍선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이건 진짜 터질 것 같아 이제 준이야.
어, 안 들어가 얘가.
그치 그치.
어, 얘가 안 들어가.
예전이랑 느낌이 다르다고.
어, 하나,
안돼! 안돼! 안돼!
둘, 어, 어, 이제 마지막 하나. 어, 마지막 하나, 제발.
안돼! 안돼! 아니야! 그러지 마! 아니야!
아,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는 풍선이 아니야.
친구들! 이거는 여기 여기
두, 아, 두 개? 아, 아 설마, 아 설마, 아 제발 터져줘 제발.
아! 와! 와! 아니야, 여기보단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진짜 안 들어가. 아니 진짜 내가 힘으로
그, 그럼 힘으로 눌러. 터트려.
진짜 안 들어가는데?
그럼 터트려.
<laughs> 조용히 해. 이제 다 할 때가 됐나 봐.
어떡해.
아싸! 아싸!
아니, 여기 만나기 시작했어. 아, 여기 셋이 만난다니까. 아, 이거 어떻게 깨.
아싸! 아니, 이게 이게 말이 돼요, 친구들.
어, 됐어. 됐어.
여기 여기 거의 이제 투명인데?
와, 이거 무슨
거의 그냥
여섯 개 나오면 이제 진짜 갈 때까지 간다.
갈 때까지 가는구나. 내가 할게.
어, 육. 와! 오!
긴장감 있게 도는 건 뭔데? 그래.
설마 오를 하면은, 아, 설마.
괜찮아. 어쩔 수 없어. 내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자. 와, 이거는 에, 에바 세바.
아, 두 개 벌써 두 개 성공했어. 아, 그러지 마. 아, 연이야, 두 개 성공하면 어떡해.
갈게! 이거 진짜, 와, 진짜 안 들어가. 진짜 나 막 들어가지 말라고 막 안에서 막.
땡땡. 그러니까 막 세 번 한 거야 지금?
세 개, 세 개, 세 개. 여기서 두 개를 더 어떡해. 여기서 두 개 못해.
아니, 우리 이거 고수야? 우리 왜 이렇게 이거 잘해? 아이씨, 너무 무섭다.
이. 내가 들어갈 수가 없어.
두근두근 두근 두근. 설마 설마. 이거들 이거 봐, 진짜 들어갈 틈이 없어.
와, 친구들 진짜.
진짜 이거.
와.
아.
경사 났다. <laughs> 경사 났어. 준이야, 난 나가 있어도 돼?
어. 아, 진짜. 하나, 둘, 셋, 넷.
어? 넣었어? 정말?
아! 아!
Congratulations, I'm celebration. 축하드립니다.
아, 땀이 너무 많이 나.
아.
이거 이 안까지 간 거야? 친구들 이것 봐. 이거 보여? 이, 이 안에 우리 라바가 살고 있었어. 너무 와, 진짜 긴장감 너무 백 퍼센트다.
와, 진짜 수고했어.
이것도 벌칙 같은데 또 벌칙을 받아야 돼?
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괜찮아.
<laughs> 고마웠어.
풍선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친구들, 다음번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숑숑숑!
쇼쇼. 안녕.
안녕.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까지 들어가요?
와, 아니 우리는 어저께 한 한 네 번, 네, 한 세, 한 세 바퀴 돌고 터졌는데 바로.
진짜 이거 진짜 긴장감 쫄깃쫄깃했다.
이렇게.
이거
아니
오.
잘 나온다 영상.
풍선이 풍선이 여기까지. 언니 어떻게 버텼어 이거? 무슨 고무야 풍선이?
진짜 이거 재밌다.